안녕하십니까. 원주박사 여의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원주에서 전원주택지로 가장 인기 있는 행구동 토지 급매물입니다. 혁신도시 오 분 거리에 있고 가까운 편의시설과 공기 좋은 치악산 아래 조용한 위치입니다. 토지까지 육 미터 도로 확보되어 있고요. 상수도 오폐수 관로가 도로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주변 토지 시세보다 평당 사십오만 원 저렴한 급매 가격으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또 하나의 장점은 지목이 공장용지로 전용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음이 없는 근린생활시설 가능하고요. 주택을 생각하신다면 지목 변경만 하면 되는 좋은 토지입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입니다. 출입도로 기준 남동향으로 주택을 지으신다면 해 잘 드는 따뜻한 주택이 될 것입니다. 우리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육 미터 도로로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습니다. 여기 도로까지 오폐수 관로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공사 비용이 크게 들진 않겠고요. 토지의 대략적인 사이즈를 한번 보게 되면 가장 긴 이 길이가 대략 한 삼십이 미터 정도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짧은 이 거리는 대략 한 십칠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대략 한 이십육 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다 주택을 지으신다면 남동향으로 해 잘 드는 집을 지을 수 있겠고요. 진입도로 왼쪽에는 전원주택이 지어져 있고 오른쪽에는 조용한 근린생활시설이 있습니다. 토지는 삼면이 보강토 옹벽공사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대략 높이가 보강토 옹벽 공사 높이가 대략 한 일 미터 정도 되겠고요. 오른쪽에 여기에서부터 이 면은 대략 한 이 미터에서 이 점 오 미터의 단차가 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택을 지으셔도 조망을 크게 가리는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넓은 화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토지 위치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회전교차로가 여기에 있는데요. 외곽순환도로입니다. 외곽순환도로에서 이렇게 진입 이 차선 도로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회전교차로에서 여기까지가 대략 한 팔백 미터 정도 되겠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는 우리 토지까지는 대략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왼쪽에는 원주 혁신도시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쪽은 원주 시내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 있고요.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고 원주 시내권과도 아주 근접한 거리에 있어서 전원주택지로 굉장히 인기가 있는 행구동 토지입니다. 이어서 매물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급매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원주시 행구동이 되겠고요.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 이백이십오 평이고요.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한 필지가 되겠고요. 현재는 밭으로 사용 중에 있고 경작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 되겠고요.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육 미터 도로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근생이나 전원주택 추천드립니다. 혁신도시 오 분 거리에 있고 외곽순환도로 접근도 삼 분 거리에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공장용지로 지목이 변경되어 있기 때문에 전용 비용이 들어가지 않겠고요. 상수도와 오폐수 관로가 인근에 들어와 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일억 원 이상 저렴한 급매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은 삼억 천이백만 원이 되겠고요. 평당 백삼십팔만 원입니다. 이어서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겠습니다. 버스가 다니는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이백오십 미터 안쪽에 들어오면 매물지에 도착되겠고요. 매물의 진입로는 육 미터 도로로 크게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 상수도, 오폐수 관로 다 근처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앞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창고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쪽에는 이제 전원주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도로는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겠고요. 건축도 바로 가능합니다. 우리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뭐 옥수수도 심어져 있고요. 고구마도 심어져 있는 상태인데 지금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이 면적이 되겠고요. 여기가 마지막 도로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도로의 끝지점이 되겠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다른 토지와의 단차가 약간 있는데요. 이렇게 바로 옆 토지와는 대략 한 일 미터 정도의 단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강토 옹벽 공사가 되어 있고요. 이게 경계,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강토 옹벽 공사가 쭉 되어 있고, 이쪽 토지는 도로를 사용할 때 저쪽 주택이 있는 쪽에 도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까 보신 도로는 이 토지만, 우리 매물만 사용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으로 보강토 옹벽 공사가 다 되어 있어서 추가로 토지에 들어가는 비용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면도, 이쪽 면은 대략 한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정도의 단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이나 공장을 짓는다고 해도 조망을 가릴 일은 없어 보이고요. 오늘 소개하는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 되겠고요. 주변 토지보다 평당 한 사십오만 원 정도 저렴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체 매매가를 봤을 때 일억 원 이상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토지입니다. 원주 행구동은 치악산의 경관이 있고 시내권과 인접하고 있어 전원주택지로 가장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전원주택, 근린생활시설 건축을 생각하신다면 좋은 토지가 될 것입니다. 생각하신 용도에 맞는다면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